오늘 어떤 종목일까요?
태웅이라는 종목입니다.
네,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, 매수일은요?
전년 7월 31일이고요. 매수하셨고 15,400원 매수가에 비중 20%입니다.
네, 오늘 상담해 주실 종목은 태웅입니다. 풍력 발전 관련주로 볼 수 있는 종목인데요. 지난해 7월이면 상승 추세로 보고 양봉을 타신 것 같은데 아쉽게도 이후 주가 흐름이 좀 부진합니다. 계속해서 좀 보유해도 될까요?
들어가신 자리는 뭐 납득할 수는 있어요. 이제 대부분 이런 뭐 급락 주고 조금 상승 추세가 돌아왔을 것 같으면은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정도에서 쭉 하락 주고 한번 바닥을 잡는 것 같으니까 들어가신 것 같고, 이제 상승하니까 이제 들어갔는데 이까지는 납득을 할 수 있는데 손절이 너무 늦은 거죠.
네. 어,
사실은 전저점을 다 깰 정도 됐으면은 손절을 좀 하셨어야 되는데, 최소한 13,000원대 후반이면 손절을 하셨어야 되는데 손절을 못 하신 게 이제 문제가 아닌가 싶고, 주로 이제 주식 움직임 같은 자체는 풍력 주식하고 좀 같이 움직여요.
어, 네. 음,
최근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유니슨이라든지 대부분 대표적인 이제 풍력, 저희가 한번 했군요.
어, 유니슨.
이거 유니슨도 한번 했나 보네. 낙서가 잔뜩 돼 있는 거 보니까 그렇다든지, 그러니까요.
아주 그림을 잘 그려놓으셨네요.
그림 잘 그려놨네요.
네.
뭐 이런 거라든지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풍력 관련주로 많이 분류되는데, 일단은 제가 보기엔 예전에 이제 저희 그 문재인 정부 초창기에 이제 신재생에너지 관련해 가지고 이슈들이 좀 있어서 좀 그때 태양광도 그렇고 많이들 좀 손을 좀 대셨었는데, 사실은 시장에서 이슈가 좀 안 돼서 그렇지 풍력 같은 경우는 좀 제재가 면제된, 소위 말하는 제재가 좀 이제 해제된 부분들이 좀 있어요.
음, 네. 음, 네.
있는데 그게 시장에서 좀 이슈가 안 되고, 친환경 관련해 가지고 지금 정부에서 좀 준비하는 게 있어요. 입법적으로 준비하는 게, 지금 당장은 친환경 관련된 종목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, 신재생 에너지 관련된 종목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다 던지기보다는 좀 더 추세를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
네.
태웅이라는 종목 이제 차트만 봐도 일단은 두 번 2단 하락하고 일단 바닥을 좀 잡고 있는 자리긴 한데, 현재 만약에 똑같아요.
네.
이 바닥을 또 깨면, 이 바닥을 또 깨주면은 또 박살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지지 라인은 지켜줘야 돼요.
음,
전에랑 똑같거든요. 전에도 이제 한번 급락을 줬다가 바닥을 잡는 척 하다가 하락을 주니까 크게 하락을 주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 한 번 더 상승 추세로 돌릴 수는 있지만, 만약에 이 바닥을 또 깨면은 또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그 바닥을 저희가 섣불리 예측을 할 수는 없어요.
어, 네. 음,
그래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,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추세를 좀 돌리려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보유를 하시되 손절가 한 9,500원 정도 잡고 보유를 하시고, 나중에 혹시 조금 그 뭐 호재나 이런 게 있거나 하면은 저희가 방송을 통해서 언론보다 빠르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, 아무튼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30분만 품을 들으시면은 생각보다 유용한 정보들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좀 자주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과 함께 보유 의견과 손절가 9,500원 제시드리겠습니다.
음, 네. 네. 음, 네. 네.